작년부터 계속 시장의 기대감이 많이 퍼졌었죠. 기준금리 상승 정점은 끝났고 올해 초부터 떨어뜨리기 시작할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좀 더 맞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 미국은 인플레이션 전쟁에 돌입한 것 같다. 여기서 과연 기준금리를 더 올릴 것인가? 사실 시장의 기대감과 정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 그러면 기준금리를 동결을 한다. 소위 말하는 경기 연착륙을 시도한다는 건 그다지 높진 않은 것 같아요. 시장의 기대대로 기준금리를 떨어뜨릴 것인가? 무언가 메이저한 액션을 하긴 힘들다는 걸 알 거예요. 얼마나 대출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 Payment 상환을 못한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어, 이십사 년 들어서 처음 영상을 또 찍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영상 텀이 좀 길었는데 준비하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좀 빠르게 찾아뵙지 못한 점을 죄송하게 생각하고 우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오늘 소비자 물가지수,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었죠. 이십사 년 들어서 첫 번째 발표됐던 씨피아이이기도 하고 작년부터 계속 어, 시장의 기대감이 많이 퍼졌었죠. 기준금리 상승 정점은 끝났고 이제 빠르면 올해 초부터 떨어뜨리기 시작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는데 결과를 나오고 보니까 생각보다는 조금 예상치를 벗어났어요. 그래서 요거 관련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요 CPI 발표와 함께 실질적으로 이십사 년 부동산 시장이 좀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데이터에 기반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뉴스 기사를 한번 헤드라인만 빠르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미국 씨피아이를 검색을 하니까 우선은 최상단에 뉴스 기사 세 개를 확인할 수 있어요. CPI 삼 점 사 퍼센트 예상치를 상회했다. 그리고 두 번째 기사는 예상치를 훌쩍 웃던 미국 CPI 금리 인하 시기가 늦춰지는 건 아닌가 라는 제목으로 뽑았고요. 그리고 세 번째 기사도 어, 예상보다 씨피아이가 지수가 높게 나왔다. 그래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위축되는 것 아니냐라고 어, 신문기사들이 나왔습니다. 이번 발표 예측치는 삼 점 이 퍼센트였어요. 그런데 삼 점 사 퍼센트로 실질적으로 레코딩이 됐습니다. CPI 물가지수가 정점이었던 게 한 칠 점 구, 거의 팔 퍼센트에 육박했었죠. 이 말은 전년 대비 물가가 칠 점 구 퍼센트만큼 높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게 삼 점 사 퍼센트까지 떨어졌으니까 그래도 희망차게 가고 있는 것 아니냐, 아마 이런 기대감이 선반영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프들이 얘기하는 걸로 보면은, 어, 좀 틀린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미국은 인플레이션 전쟁에 돌입한 것 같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좀 더 맞을 것 같아요. 뭔가 부정적인 소식을 전하고 그렇게 그런 방향으로 해석을 하기보다는 명확하게 네, 근거가 있는 부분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룸버그 뉴스를 따왔고요. 헤드라인의 요점은 이겁니다. 소비자 물가 지수의 절반 넘게가 이제 하우징 관련한 비용에서 발생했다라는 의미거든요. 이게 되게 좀 긴 신문기사인데 몇 가지를 추려봤습니다. 블룸버그 이코노믹스 중 한 분이 이제 간략하게 요약을 했었죠. 무엇이라고 표현을 했냐면은 여러 글들이 있지만 요점은 딱 하나입니다. 앞으로 더 어려울 것이다. 왜 앞으로 더 어렵냐고 하면은 요런 걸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미 연준의 목표치 혹시 얼마인지 알고 계시나요?
어, 미 연준의 궁극적인 목표는 이 퍼센트입니다. 연준은 이 퍼센트가 타겟이에요. 사실 이 퍼센트가 넘어가면은 이 퍼센트를 잡아내기 위해서 대단한 노력을 하게 됩니다. 칠 퍼센트 후반 수준에서 지금 삼 점 사 퍼센트까지 보자. 얼마가 떨어졌죠? 사 점 오 퍼센트가량이 떨어졌죠. 사실 하락률로 치더라도 육십 퍼센트 정도나 내려왔습니다. 그죠? 그럼 좀 희망적으로 볼 수 있는 건 아니냐, 요렇게 보실 수도 있거든요. 다음 그래프 두 가지를 보시면서 그게 좀 아니라는 거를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CPI 그래프랑 기준금리 그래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로로 빨간 줄을 두 줄 그어놨고요. 세로로도 그어놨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중반부쯤에 정점을 찍었던 씨피아이가 쭉 지속적으로 하락을 해서 이십삼 년 한 칠월 정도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십삼 년 칠월, 팔월 부분부터 오늘까지 발표된 수치가 지금 정확히 박스권에 갇혔습니다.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사이 박스권에 갇혔는데, 공교롭게 요 기준금리 그래프를 보면은 상승이 멈춘 시점부터 귀신같이 박스권에 갇혔어요. 이게 어떤 의미인지 혹시 알고 계실까요? 연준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기준금리 상승을 통해서 만들어낸 씨피아이의 하락은 이미 정점에 닿았다. 물가 상승률 방어는 사실상 이미 끝났다. 그게 정확히 얘기해주고 있죠. 오 점 이오 퍼센트 된 시점부터 하락도 아니고 상승도 아니고, 물론 한두 기수 앞뒤를 비교해보면 약간 영 점 삼사 퍼센트 소폭 상승한 기간도 있으나 박스권에 이미 머물게 들어왔습니다. 저희도 이렇게 그래프를 보고 해석할 수 있는 내용을 미 연준이 과연 모르고 있을까요? 연준은 참 고민이 많을 거예요. 왜냐면은 여기서 과연 기준금리를 더 올릴 것인가? 사실 시장의 기대감과 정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기도 하고, 과연 여기서 금리를 더 올린다고 해서 어떤 유의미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 아마 회의적일 겁니다. 그러면 기준금리를 동결을 한다. 소위 말하는 이제 연착륙을, 경기 연착륙을 시도한다는 건데, 어, 연준이 이 방향에 대한 가능성도 있는 이유는 실업률이 굉장히 낮게 탄탄하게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시도해 볼 법 할 겁니다. 하지만 그다지 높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러면 과연 시장의 기대대로 기준금리를 떨어뜨릴 것인가? 여태까지 주로 수행해왔던 건 기준금리를 올림으로써 씨피아이를 떨어뜨렸습니다. 가-, 지금 육 개월 정도 박스권에 갇혀있는 걸 확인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무언가 좀 메이저한 액션을 하긴 힘들다는 걸 알 거예요. 그러면 과연 이 상황에서 다시 기준금리를 떨어뜨리기 시작을 하면은 물가가 다시 어떻게 될까요? 물론 시장에는 유동성이 공급되고 다시 여러 가지 긍정적인 측면도 있겠으나 과연 궁극적인 목표인 이 퍼센트를 달성하는데 도움이 될까? 이 부분이 상당히 회의적이라는 거죠. 지금 사실 저희가 말하는 요점은 이겁니다. 연준이 기준금리를 언제부터 떨어뜨릴 것인가, 유지를 할 거냐, 이런 것보다는 본질을 보셔야 돼요. 연준은 목표치 이 퍼센트까지 최근 삼 년간 도달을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한 번이라도 이 숫자를 이 퍼센트 아래로 만들 필요가 있어요. 그렇다면 사실 부동산에 어떤 영향이 끼쳐지는지 좀 봐야겠죠. 지금 보시 내가 직접 물건을 찾을 수 있는 방법, 좋은 물건은 어떻게 찾는가, 어느 지역에서 어떤 물건이 어떤 가격대에서 잘 팔리는가, 질로우나 레드핀 같은 사이트들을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실전 투자로 나아가시고자 하는 분들은 미국 부동산 완전 정복 클래스 수강해 주시면은 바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이제 total housing inventory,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매물이 몇 개나 있나로 쉽게 해석을 하실 수가 있겠죠. 단위는 천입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보여지는 걸로는 한 천백오십 정도 됩니다. 이 환산하면은 한 백십오만, 백십오만 개 정도 되죠. 물론 액티브 리스팅 개념은 좀 다르지만 이제 하우징 관점으로 보면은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때 이제 정점을 찍었었고 이천팔 년 이후로 점진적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약 칠십오 퍼센트 정도가 빠졌어요. 이 빠진 물건은, 어, 마켓에서 걷어들여졌을 수도 있고 누군가 샀는데 계속 이제 보유를 하고 있을 수도 있겠죠. 이제 그렇다면 이제 집을 살 때 대출을 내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전액 현금으로 사는 사람도 있겠죠. 사실 이 비율을 좀 따져봐야 유의미한 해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최근 분석에 따르면은 이십이 년 기준입니다. 전 미국인들 사십오 퍼센트 정도가 모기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모기지 안에는 학자금 대출도 있을 것이고 단순 신용, 신용카드에 대한 대출도 있을 것이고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집 관련 대출, 하우징 모기지가 있을 건데 전부 다 갖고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최소한 이 중에 집 관련, 하우징 관련 모기지를 갖고 있는 사람이 오십팔 퍼센트나 됩니다. 모기지 수요는 어떻게 해야 발생할 수 있을까요? 이율이 싸야 대출 상품을 이용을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면은 삼십 년 모기지 이율 그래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십삼 년 중반에 팔 퍼센트 전후에 피크를 찍고 나서 다시, 어, 한 칠, 육 퍼센트 중반대까지 내려왔죠. 그런데 모기지 수요를 대변하는 이 시장지수 지표를 보면은 일월 십일 날 발표됐었던 수치가 백구십 점 육입니다. 전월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백구십 점 육이 기록이 됐는데 역시 이십이 년 구월 정도부터 그냥 이백 안짝이었습니다. 이십이 년 오월 그 이전이죠. 시장이 활성화되었던 시즌, 그때 이 지표가 약 오백, 육백 사이를 왔다 갔다 했습니다. 단순한 지수로도 육십칠 퍼센트 이상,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 절삭이 되었죠. 물론 이제 이 수치에 대한 정확한 매칭은 힘들 거예요. 하지만 이 모기지 시장 지수가 사실상 모기지 수요를 대변하는 셈이고, 그 모기지 수요가 부동산 시장의 활성화를 일으키는데 상당 부분 차지를 하고 있는데, 그 시기에 삼십 년 모기지 이율은 어땠냐? 오 퍼센트가 안 됐습니다. 모기지 이율이 오 퍼센트가 되지 않았어요. 자, 그럼 모기지 이율이 오 퍼센트가 안 되려면은 기준금리는 얼마나 낮아야 할까요? 사 퍼센트가 돼야 되겠죠. 이거는 단순한 논리입니다. 기준금리가 정해져야 은행에서 고객들한테 돈을 빌려주는 이율을 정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산술적으로만 생각해도 삼십 년 모기지 이율은 아무리 낮게 떨어져도 기준금리 이하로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준금리 그래프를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년 초부터 거의 제로 금리에 준하는 시즌이 있었죠. 그런데 요 기간에 삼십 년 모기지 대출을 보면은 사실 이때도 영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은행에서도 이제 장사를 해야 되니까. 그런데 가끔씩 미국 신문기사들을 보시는 분들은 오라는 숫자가 매직 넘버라는 걸 들어보셨을 거예요. 대출 모기지 이자가 오 퍼센트 혹은 오 점 오 퍼센트 기점으로 모기지 수요가 어마어마하게 변동을 한다 라는 이제 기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정확히 그래프에서 거짓말처럼 오 퍼센트가 넘어가는 기점부터 모기지 수요가 박살이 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지금 대출을 내고 있는 사람들, 혹은 어, 부동산 대출을 낼 계획이 있는 사람들, 지금 나오고 있는 대출은 문제가 없는가, 이걸 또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그래프는 모기지 연체율에 대한 그래프입니다. 지금 어, 라인이 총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보이는 게 빨강색으로 student loan, 학자금 대출이죠. 그리고 credit card, credit card 라인이 있고, 모기지, 하우징에 대한 모기징이 있고, 요것 말고도 이제 다른 어, 그래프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사실 이미 알, 소식을 알고 계신 분도 있을 건데, 미국 내에서의 신용카드 대출 연체율이 경제적인 문제가 가시권되고 있다라고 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 중에 student loan이 십 퍼센트 수준에서 최근에 한 일 퍼센트 선으로 급감했었거든요. 왜냐면 COVID 기간 동안 요거를 잠시 미정부가 유예를 해줬었어요. 그런데 다시 student loan을 학자금 대출을 이제 갚아라고 재개를 하자마자 연체율이 다시 어마어마하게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말하자면 이제 원금과 이자 상환을 못하는 사람이 늘어났다는 거죠. 그렇다면은 또 이 높은 대출 금리를 활용하면서도 대출을 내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과연 이런 분들이 얼마나 대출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분들이 payment, 그러니까 상환을 못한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결국 조금씩 연체가 되다가 은행에서 차압이 들어오고, 그럼 그 물건들은 또 어떻게 되겠습니까? 시장에 경매로 나오게 되겠죠. 모든 방향 자체가 시장에 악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격 이야기는 하지 않았어요. 가격 이야기는 많이 보셨을 겁니다. 전년 대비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높게는 칠, 팔 퍼센트까지 프라이스는 올랐다는 내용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미 최근 삼 년 동안 이 증가했던 물가 상승률에 대입을 하면은 그 가격 상승률이 어느 정도나 자산 가치 상승에 의미가 있는지, 아마 어느 정도 영향을 끼치는지 알고 계실 거예요. 오늘 영상 요약을 해보면 어제 발표했던 CPI 지수를 토대로 실질적으로 연준에서 과연 기준금리를 정말로 떨어뜨릴 것인가, 아니면 어느 정도 유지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좀 방향성에 맞춰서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질적인 모기지 수요가 어떤 식으로 구동을 하는지 간략하게도 설명을 드렸고요. 또 이십사 년이 되면서 사실 이제 시장 지표, 이런 경제 지표들 말고도 여러 가지 상황들이 또 요동치고 있죠. 올해 연말에 미국에는 가장 큰 이벤트 뭐가 있죠? 대선이 있습니다. 대통령 선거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민법이라든지 여기 세법 정책들 정말 많은 변화의 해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녀분들을 미국에서 교육을 하고자 하는 혹은 이민을 가고자 하시는 영주권을 취득하고 싶어 하시는 다양한 분들이 역시 저희 채널을 시청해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다각도로 정보를 취합을 해서 가장 맞는 파트너를 선정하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심도 깊은 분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